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3년 9월 22일 금요일입니다. 자, 어제 뉴욕장, 오늘 아침에 아시아 시장의 흐름은 골드는 소폭 하락입니다. 하락했다가 거의 어제 아침과 비교해보면 거의 보합인데, 결과적으로 뉴욕장 한번 조정을 받았는데 크게 반등을 못했다. 실버는 뉴욕장에서 조정을 받았는데 바로 반등을 해서 오늘 오히려 실버는 지금 현재 상승 랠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23불 플러스 마이너스 5, 플러스 마이너스 5. 그래서 매수를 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어제 22불 82센트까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 어제 매수를 만약 했다면 벌써 오늘 아침 기준으로 보면 한 2%대 수익이 나왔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어쨌든 시장은 FOMC 회의 끝나고 난 이후에 특별한 소식이 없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이 어땠다, 무슨 말을 했다, 이게 어제 하루 정도로 어제 밤새 뉴욕장 내 그런 얘기만 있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결과적으로 지금 어제 하루가 더 지나면서 이제 디테일한 분석이 나오는 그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 초저금리 시대는 끝났다. 미국이 0%대에 0.7, 0.9, 0.5 이러한 초저금리 시대는 끝났다. 이게 이제 최종 결론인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지금 국채 수익률이 마의 구간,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마의 구간 4.5%를 넘었습니다. 4.5%를 찍었습니다. 정말 4.5%는 마의 구간이라고도 합니다. 이 4.5%가 나오게 되면 증시가 일단은 힘을 못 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전반적인 자산시장이 상당히 힘든 게임을 이제 하게 됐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금리 인상은 한 번 더 할 수 있다는 어떤 문을 열어놓고 있는 상황에, 자, 지금 현재 기본 금리가 5.5%인데 내년에 기본 금리가 인하를 2회를 한다 그랬죠. 4, 4분기에 3, 4분기 말부터 한다 치더라도 0.25, 0.25, 결과적으로 0.5% 인하를 하게 되면 0.5%대의 기준금리가 2005년도까지도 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0.25를 4번 내린다 하더라도 1%가 빠지면 2026년 4%대 금리. 그래서 역순으로 계산을 해보면 초저금리 시대는 끝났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어쨌든 지금 현재 그에 관련된 분석이 여러 가지가 나오면서 시장에 지금 영향을 주고 시장이 조정 국면을 맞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의외로 실버가 역시 실버는 강하다라고 느끼는 게, 자, 국제 수익률 마이 구간 4.5%대에 올라섰다라면 당연히 골드는 힘을 못 받습니다. 달러 인덱스도 굉장히 높고요. 그런데 실버는 나름대로 어제 선방에서 반등을 했고, 물론 그 앞날 많이 빠졌죠. 예. 제가 어제 방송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기술적 반등 분명히 있을 겁니다 했죠. 그러면서 23불대 밑으로 빠지면 전후로 22불 90센트대는 무조건 매수 전략을 펼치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아마 매수를 하신 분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서두가 길었습니다. 국제시세, 국내시세 한번 점검하고 바로 전반적인 시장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입니다. 1트로이 온스당 지금 현재 국제시세가 1923불 98센트, 1g당 61불 86센트, 1kg당 61,857불 35센트가 지금 현재 골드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35만 4천원, 팔 때가 31만 4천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9,454만 1,000원, 9,454만 1,000원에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 시세 보겠습니다. 1트로이 온스당 국제 시세가 지금 현재 23불 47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뭐 지금도 계속 상승 국면을 타고 흐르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에 4,450원, 내가 팔 때에 3,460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1kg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121만 5천원, 121만 5천원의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이름 말씀 좀 드리기는 그렇지만, 다음 주부터는 이 소비자 가격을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살 때 시세, 팔 때 시세는 이게 이제 소비자 가격이 아닙니다. 이 기본 시세를 전달해 드리는데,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을 제가 계속 이제 이 소비자 가격, 사고 파는 문제, 사고 파는 가격이죠. 이것을 이제 방송을 계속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골드 유통, 실버 유통 하시는 분들, 이 부분에 조금, 이, 뭐라 해야 됩니까? 이 좀 항의가 들어왔습니다.
그 각자 소비자 가격은 가게마다 좀 틀릴 수가 있는데, 이것을 아침 방송을 하니까 이게 이제 물론 이거는 표준 시세, 그 우리 한국 금거래소에서 나오는 아침 시간 보통 10시쯤 되면 나오는데, 오늘도 사실 그 10시 반, 10시 한 40분 돼서 지금 이게 시세가 나왔는데, 소비자 가격 시세를 전달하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이제 소매상들 이런 쪽에 이제 좀 불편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그게 가격이 다 틀립니다. 이런 내용이 뭐 어디 방송이 얼마나 하던데라고 질문했을 때 뭐 그런 어떤 불편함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기준 가격은 그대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소비자 가격은 말씀을 안 드리겠다, 이렇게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개별적으로 소비자 가격이 얼마냐 궁금하시면 댓글 다시면 댓글에다가 제가 좀 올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내일부터는 기본 가격만 좀 말씀을 드리겠다. 뭐 또 그동안에 그 소매점을 하시는 로드샵을 하시는 분들에게 불편함이 있었다면 죄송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어쨌든 뭐 그런 내용은 같은 이제 골드 실버 유통시장에 이 서로의 영역은 지켜야 되는 어떤 부분이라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뭐 이 서론이 좀 길었습니다. 자, 어제 미 증시는 그 폭락 수준에 하락했다. 뭐 1.45% 이상이 지금 4대 증시가 3대 증시가 다 폭락했다, 하락했다, 크게 하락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아침에 달러 인덱스가 105.18입니다. 105%대가 지금 안 무너지고 있다. 상당히 고공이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미국 국채 수익률이 마이 구간 4.504에 4.504를 찍었습니다. 이거는 뭐 4.5% 마이 구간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4.5%가 오게 되면 미 증시가 힘을 못 쓴다, 뭐 이런 이제 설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국채 수익률이 강했을 때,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강했을 때는 자산 시장이 힘든다, 이렇게 봐야 될 거예요. 같고요. 자, 뭐 참고하시고요. 오늘 아침에 원환율이 1339원, 어제보다 1원이 올랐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어제 27,000불대를 유지했는데 27,000불이 무너졌고요. 예, 어제 샥 내려왔다가 그나마 조금 어제 저녁에 반등을 해서 지금 26,679불입니다. 예.
이더리움도 역시 16,000불대가 무너져서 15,900, 1600불대가 무너져서 1595불대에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역시 그렇습니다. 상승하면 하락이 있고 하락이면 상승이 있는데 뭐 흐름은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너무 계속 상승할 분위기도 아니고요. 지금 어느 정도 한 번씩 조정해 가면서 가는 게 맞다. 그런데 26,000불 중반대 이상 버티는 거 보면 뭐 크게 하락할 여지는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최근 들어서 뭐 지금 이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온다. FTX 물량이나 뭐 그 전에 문제가 됐던 거래소 물량들이 청산하는 작업에서 물량이 많이 쏟아진다, 이런 뭐 내용이 지금 나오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지금 시세는 나름대로 잘 버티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달러 인덱스, 그 다음에 지금 국채 수익률이 완전히 국채 수익률은 신고점을 지금 거의 찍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거의 뭐 2007년, 2006년도 이후에 최고의 지금 수익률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그만큼 미국 국채가 안 팔린다는 얘기입니다. 간단하게 해서 이자를 많이 안 팔리니까 이자를 많이 줘야 된다. 어제 파월 연준 의장이 이야기했다시피 국채 가격이 이렇게 높은 것은 미국이 지금 국채를 너무 많이 발행한다. 예. 물론 이제 그걸 경기 부양을 시키고 여러 가지 그런 부분을 가기 위한 하나의 이제 여러 가지 뭐 내용이겠지만, 그거는 연준에서도 어떻게 못하는 부분이다, 이런 얘기를 했죠. 예. 그래서 지금 미 국채가 굉장히 큰 상승을 하고 있다. 이러한 큰 국채가 상승하는 부분에서 골드가 이 정도로 약간의 하락 분위기를 끌면서 그래도 다시 이 방향을 우상향 쪽으로 틀었기 때문에 선방하고 있다. 지금 현재 그렇더라도 1924불대입니다. 상당히 선방하고 있다. 1924불대는 이가 2011년도에 최고점을 찍을 때에, 예, 최고점을 찍었을 때의 가격이다. 그런데 뭐 지금 그렇게 조정을 받더라도 지금 1900불대 국채가 4.5% 마이 구간에 들었고 달러가 105포인트 있는데도 불구하고 1900불대, 1920불대 유지를 한다라는 것은 상당히 선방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어제 뭐 주간 실업보험 청구 20만 1000명 나왔습니다. 20만 1000명 나왔는데 뭐 그동안 부분에서 나쁘지 않다. 약간 하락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미국의 8월 경기 선행지수가 0.4% 하락했다. 뭐 지금 현재 지금 계속해서 경기 선행지수는 계속 하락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착륙이나 경착륙이냐 이렇게 침체냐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거의 뭐 9월달 FOMC 회의 이후에는 미국 경제는 경착륙으로 가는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제 영란은행, 영국은행이 금리 동결했습니다. 예. 14회 연속 <clears throat> 상승을 인상을 중단했다. 최종금리가 5.25%, 미국하고 뭐 0.25% 차이가 납니다만은, 그리고 이번에 영국의 소비자 물가가 상당히 크게 하락했다. 뭐 이런 이제 보도가 나오면서 금리 동결이 됐다. 뭐 희소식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자산시장에서는 영국 파운드도 달러 인덱스에 큰 영향, 15% 정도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또 전 세계 금융 지금 현재 이 금융 시스템이 영국에서 출발하는 여러 가지 이제 원조격인 영향이 있기 때문에 영국의 금리도 상당히 영향을 많이 주는 그런 영향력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테슬라가 인도에 전력 저장 장치 공장 설치를 추진하겠다. 뭐 전력 저장 설치가 다른 거 있겠습니까? 배터리 공장을 설치를 추진하고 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 인도, 사우디, 튀르키예가 앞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뭐 테슬라 회장하고 많은 협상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인도로 결정이 된 것 같다 이렇게 봐야지고요. 도이치방크가 미 연준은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이 낮다. 예, 제가 한번 말씀드리죠. 저도 판단했을 때는 금리 인상하기는 굉장히 어렵다. 그리고 특히 지금 이제 미국 예산 지금 아직까지 합의를 못했습니다. 벌써 이제 9월, 10월 달 넘어가는데, 그러면 뭐가 오겠습니까? 예, 합의가 안 되면 뭐 미국도 월급 못 주고 난리가 나겠죠. 예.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금리 인상 못 한다. 뭐 이게 거의 정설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뭐 우리 이 지금 전반적인 시장에서는 골드 실버는 상당히 선방하고 있다. 예, 최악 상황이, 어떻게 보면 골드 실버 입장에서는 최악 상황이에요. 지금 달러 강세죠. 국채 수익은 뭐 한 6, 7년 전에 찍었던 최고점을 뛰어넘고 있는 어떤 이런 마의 구간에 접어들고 이런 상황에서 봐보면 상당히 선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주말입니다. 뭐 전반적인 시장 쭉 훑어봤고요. 여기서 우리가 이제 오늘 하나를 딱 짚고 넘어가야 될 내용이, 미국은 초저금리 시대는 끝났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금리 인하는 팍팍 할 수가 없어요. 금리 인상은 이 시중에 풀린 자금을 거둬들이기 위해서 강하게 뭐 0.75%까지도 상승을 땡겨 넣지만, 금리 인하는 굉장히 초정밀하게 계산해서 금리 인하를 해야 되기 때문에 0.25% 이상을 금리 인하를 하기는 굉장히 어렵다. 그렇게 봤을 때 내년에 두 번을 한다고 봤을 때 그러면 0.25, 0.25, 0.5%밖에 안 된다. 그러면 2025년도에도 금리가 5% 들어간다. 그럼 고금리가 상당 기간 흘러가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런 부분에서 봐보면 이미 미국은 0%대의 초저금리 시대, 0.75, 뭐 0.5, 0.25 이런 시대는 끝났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참고하시고 공부하시고. 자, 오늘 금요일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제는 뭐 하루 이제 조정받는 시황이 이제 그 FOMC 회의 관련된 내용이 시장에서 녹아나는 이제 그런 부분이고, 제가 볼 때 어제는 거의 포트폴리오 조정에서 방향성을 어느 정도 잡은 게 오늘 저녁에 나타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시장은 좀 출렁거릴 가능성도 많고, 또 반대로 이미 FOMC 회의 끝났고 금리 인상에 대한 내용은 다 나왔고 점도표에서 금리 인하 부분까지도 예측이 어느 정도 나왔기 때문에 시장은 아마 포트폴리오 조정에서 빠르게 적응할 것이다. 그래서 오늘 주말장 잘 봐야 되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말장이 월요일 그 다음 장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주말장 잘 체크하시면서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 뵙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공기가 굉장히 선선했었습니다. 저도 출장 갔다 와서 컨디션이 어제 뭐 사실 제 방송 보면서 그 피곤함, 제가 봐도 피곤함이 그냥 방송에 줄줄줄 흘러내리더라고요. 어제 좀 조금 하루 지나고 나니까 좀 낫습니다. 어쨌든 주말 잘 보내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